제가 예전에 올렸던 내전근 운동이 칠천칠백이십만 조회를 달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후기 댓글을 보고 참고해서.
하셨다가 내쉬면서 상체를 가능한 만큼 앞으로 숙여줍니다. 가능하시다면 다리를 접은 쪽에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옆으로 밀어주면 반대쪽 허벅지 안쪽이 더 깊이 이완되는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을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갖고 여러분께 돌아왔어요. 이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on, show me what you've got.
Baby girl, I
난 머릿고기 순대국밥.
나는 그냥 순, 나도 머릿고기 순대.
카페 같은 데 가서 만약에 거기서 이, 이, 네가 뭐 네, 일을 하고 싶잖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엄마한테 보내줘.
음. 심지어 애들은 체육대회 끝나고 나서.
저도 선생님 저희 이등했어요 연락도 오고 생일 축하한다고 애들도 연락 오고 이런 애들은 뭐가 걱정돼.
wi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안녕하세요, 미소원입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내전근 운동이 현재 시점 칠백이십만.
그러니
위에다 얹어놓고.
음.
그래서 저기
저번에 그때 공
근데 원래
몇 개
성인 돼가지고 서울에서 그런 거 아니야?
내 딸도 먹는구나.
그럼 나도 먹는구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후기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거예요.
음, 음, 음.
오, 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어. 어, 맛있어. 지금 술안주 딱이야.
음, 안주네.
술안주야, 술안주. 응, 응, 응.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거 보는 순간 맥주 하나 해야겠다 생각한 거야.
이거 계란 인당 두 개씩이야?
음.
응.
음, 좋아.
음, 응.
천천히 먹어도 되겠구나. <laughs>
그럼 뭐 하는데?
이거 피클. 다시 하면 돼.
응, 코드를 빼.
와인 여기다 놔. 또 여기다
좀 짧으면 그렇잖아. 아무래도.
큰 거하고 그거 삼 단도 꺼내. 삼 단도 엄마 쪽으로 옮겨. 엄마 쪽으로 옮겨갖고 엄마 거다.
파마를 어떤 어떻게 하시게요? 아, 레이스로? 그러면은 요런 우등. 오, 오.
안 불렀을 것 같은데.
그래?
갖고 들어가고.
어떻게? 냄새 좋은데?
되고.
오. <laughs> 잘 씻어. 오.